안녕하십니까, 태영부동산입니다. 제가 지금 요 밀양시 무안면 화봉리라는 곳에 그 계획관리지역이고 사 미터 도로를 물고 있는 멋진 토지를 하나 찍으러 왔는데요. 지금 이게 본 토지인데 바람이 너무 많이 불어 가지고 바람 소리가 조금 들리더라도 이해해 주십시오. 지금 이 밭입니다. 이 자풀이 나가 있는 이 밭인데 밭이 이 단으로 되어 가지고 있습니다. 어, 요 위에 게 사백십 평이고 저 밑에 단으로 되어 있는 게 가보겠습니다. 이게 딱 들어 얹혀 가지고 전망도 좋고 땅이 상당히 괜찮습니다. 전부 육백육십팔 평인데 어, 지금 요 밑에 토지하고 이 토지하고 두 필지입니다. 그래서 제가 지금 주인한테 건의를 한 게 이 두 필지가 계획관리지역이고 어, 지목이 전이기 때문에 합필이 가능합니다. 그래서 합필을 하셔가지고 저쪽 중간쯤에서 반씩 잘라 가지고 두 단으로 팔아라고 그랬거든요. 그러면은 저쪽 저 위에 지금 저 위쪽으로 도로가 물고 있기 때문에 어 뭐 진입하는데도 문제도 없고, 그 다음에 이게 뭐 또 좀 건축을 하는데도 문제가 없을 듯 합니다. 그래서 아마 절반 정도로 해가지고 주인하고 상의를 해서 낼까 합니다. 그러면은 누가 사시는 분이 있으면은 주인께서 분할해 가지고 측량해 가지고 분할해 주신답니다. 예, 지금 근계는 보시다시피 어 저 끝나는 지점으로 해서 전체적으로 한번 둘러보겠습니다. 지금 땅은 다 들어얹혀 가지고 앞쪽에는 어 오랫동안 그 저 밭둑이 돼 가지고 견고하게 돼가 있어서 별도의 토목이 필요 없고, 어 뒤쪽에는 또 그 도로를 저렇게 내면서 그 이렇게 옹벽을 다 쌓아놨습니다. 그래서 또 별도의 그 필요가 없고, 단지 이 단이 앞뒤로 져 가지고 있으니까, 아, 이 단으로 돼 가지고 있으니까 요것만 잘 활용해 가지고 어, 토목을 조금 하시면 될 듯 합니다. 경계는 저 끝나는 지점으로 해서 새파랗게 농사를 지은 부분만 다 경계가 되겠습니다. 그래서 한 이쯤 해서 중간으로 이렇게 잘라 가지고 분할해서 판매할 예정입니다. 그리고 이 뒤쪽에는 이쪽 위쪽으로는 감나무 과수원이 돼 가지고 있고, 어, 이 부분에 또 하나 단점이 있다면 저기 산소가 좀 잘 돼가 있는 산소가 있네요. 어, 그리고 또 뒤로 보이는 지점이니까 어, 그래도 뭐 좀 산소가 좀 있습니다. 있고, 어, 앞에 전망은 너무 좋습니다. 그리고 어, 지금 저 멀리 바라보이는데 멀리 쪽에 지금 축사들이 한 두 개 보이는데 지금 현재 여기서는 바람이 이리 부는데도 냄새는 전혀 안 납니다. 그러니까 뭐 축사하고는 크게 연관이 없는 것 같습니다. 땅은 괜찮네요. 가격만 적당히 맞으면은 아주 좋은 땅인 듯 합니다. 전망도 좋고 길도 좋고, 어, 그리고 지금 여기서 약 한 오 분 거리에 서밀양 아이씨가 생기는데 나중에 서밀양 아이씨가 개통하고 나면은 여기는 접근하기 좋은 자리입니다. 접근성 좋고 전망 좋은 반듯한 토지를 하나 소개한 것 같습니다. 태영부동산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